2019년 조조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우즈는 이날 자신의 소셜 미디어를 통해 조조 챔피언십 타이틀 방어에 나서게 돼 기쁘다며 올해 대회가 일본에서 치러지지 못해 아쉽지만 셔우드 컨트리클럽에서 열리는 대회도 훌륭하게 치러질 것이라고 밝혔다. 우즈는 지난해 10월 일본에서 열린 조조 챔피언십에서 우승, PGA 투어 최다승 타이 기록인 82승을 달성했다. 올해 조조 챔피언십은 10월 22일 개막하며 개최 장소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때문에 일본이 아닌 미국 캘리포니아주 사우전드 오크스의 셔우드 컨트리클럽으로 변경됐다. 우즈는 19일 US오픈에서 컷 탈락한 뒤 조조 챔피언십과 11월 마스터스 출전 의사를 밝힌 바 있어 이날 소셜 미디어를 통한 조조 챔피언십 출전 발표는 예상됐던 행보다. 다만 미국 골프 전문 매체 골프채널에서는 US오픈이 끝난 뒤 우즈가 조조 챔피언십보다 일주일 먼저 열리는 더 CJ컵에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했지만 이날 우즈는 더 CJ컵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았다. 올해 조조 챔피언십이 열리는 셔우드 컨트리클럽은 타이거 우즈 재단이 여는 히어로 월드 챌린지를 2000년부터 2013년까지 개최한 장소다. 우즈는 2001년과 2004년, 2006년, 2007년, 2011년 등 해당 기간 히어로 월드 챌린지에서 5차례나 우승했고 준우승도 5번 하는 등 이 코스와 매우 친숙하다.